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을 받았을 때에 아기가 그의 뱃속에서 뛰놀았다. 엘리사벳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큰 소리로 외쳐 말하였다. 그대는 여자들 가운데서 복을 받고 그대의 태 속에 있는 열매도 복을 받았습니다. 내 주의 어머니께서 내게 오시다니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그대의 문안하는 말이 내 귀에 들어왔을 때에 내 태 속에 있는 아기가 기뻐서 뛰놀았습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은 여자는 행복합니다. 그리하여 마리아가 노래하였다. 내 마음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영혼이 내 구주 하나님을 높임은 주께서 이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힘센 분이 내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의 자비하심은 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주께서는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셨으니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들을 높이셨습니다. 주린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보내셨습니다. 주께서 자비를 기억하셔서 당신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엘리사벳과 함께 석 달쯤 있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어느 때보다도 뜻깊은 예배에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더욱 반갑고 또 그런 자리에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돼서 저도 개인적으로 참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1장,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은 특별히 마리아의 찬가 그리고 또 엘리사벳의 노래라는 그런 내용으로 특별히 성탄절이 가까우면 우리가 많이 들었고 또 함께 부르는 그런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잘 알려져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이 누가라는 사람은 우리가 누가복음을 읽거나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특별히 느끼는 것은 이 사람은 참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의사였기 때문에 더 그렇지 않았을까? 의사라는 사람은 사람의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작은 것 그리고 세심한 것, 또 생명에 대한 그런 경외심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갖고 있으리라고 느끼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기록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이 누가의 기록들을 보면 특별히 다른 복음서의 기자들보다도 이 어린아이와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도 나타나지만 또 굉장히 위로하며 격려하는 그런 모습으로 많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에 그렇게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못하고 또 사람들의 별다른 인정을 받지 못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은 참 좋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을 때 익숙하게만 볼 게 아니라 오늘은 좀 창의력을 발휘하면서 이 내용에 대한 것들을 한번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특별히 이 현장을 섬겨오던 기도 모임들의 우리 일꾼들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함께 연합 예배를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더 주시는 귀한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그 마리아를 얘기하기 전에 오늘 본문에는 두 명의 임산부가 나옵니다. 두 명의 임산부는 아주 서로도 잘 알고 있는 친척 사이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지만 엘리사벳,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라는 사람의 한 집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집안은 제사장 가문에 속합니다. 제사장 가문에 속했기 때문에 아마 여러 면에서 볼 때 그 당시에 있어서는 제법 뼈대 있는 집안이었던 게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오랜 결혼 생활하는 가운데서도 아기가 없어서 늘 그것을 아마 마음에 큰 한으로 두고 버림받은 심정으로 살아왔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지금도 부부가 결혼해서 일정한 시기가 되면 아이를 기다리는 고 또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당연한 이치인데, 더군다나 수천 년 전에 유대의 그 배경 속에서 살고 있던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더군다나 제사장 가문인데 아이가 없다라고 했을 때 주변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얼마나 냉혹하고 매멸찼을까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중에 정말 뜻밖의 그리고 갑작스럽게 굉장히 이상한 임신을 하게 됩니다. 엘리사벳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뜻밖의 굉장히 이상한 방법으로 임신을 하게 됩니다. 뭐 당연히 기쁘겠죠. 당연히 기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놀랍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자기 몸에 있지만 이것은 내 아이가 아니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마 두려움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역시 마찬가지로 마리아입니다. 처녀 시절의 마리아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처녀 시절의 마리아를 생각할 때 동정녀나 또는 예수님의 모친이다 라는 말을 하기 전에 이 임신한 마리아의 이야기를 들을 때는 먼저 그렇게 우리가 어떤 교리적 그림을 그리기 전에 이 마리아가 지금 상태가 심리적으로 어땠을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여성은, 마리아는 자기 스스로가 알다시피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약혼을 한 처지인데 갑자기 뜻밖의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경우를 당한 사람, 이 마리아밖에 아무도 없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어찌 보면 우리는 아, 예수님을 잉태하였다 라는 그런 찬사를 쏟아붓고 싶겠지만 본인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그런 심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불안한 두 사람, 걱정 많은 두 사람이 지금 만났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불안하고 걱정 많은 두 여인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났을 때 부른 노래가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의 찬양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우리가 47절, 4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7절, 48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내 구주 하나님을 높임은 주께서 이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 마리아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자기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비천함을 돌보는 하나님입니다. 찬양을 받으십시오 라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은 비천한 사람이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겸양의 표현이 아니라 진심으로 마리아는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의 인생은 정말 비천했어요. 비천함에 쌓여왔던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하나님이 돌아보셨습니다 라고 그렇게 자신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곤고한 삶, 비천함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을 만나주시는 분이라고 마리아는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현장에서 만났던 이웃들을 가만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많은 다양한 현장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진행되고 있지만 이제 거의 마무리했다고 곧 찬양의 찬사를 개막식을 하겠다고 하는 4대강 사업에 뜻밖의 그 사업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생명이 죽어갔습니다. 또 용산 2009년 한 해 내내 우리는 거리에서 지새웠습니다. 또 두리반에서 또 다른 아픔을 우리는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값 등록금과 포이동에서 연합예배를 드리면서 그들의 아픔을 함께 느꼈습니다. 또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제주 강정마을에서의 그 무자비한 폭력 앞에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랜드, 또 쌍용자동차, 기륭전자, 한진중공업, 재능교육, 이러한 비정규직 농성장들마다에서 많은 노동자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그 비참함의, 비천함의 자리에서 울부짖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각각마다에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우리 안에 답답함이 있습니다. 무엇 하나 시원스럽게 마침표를 찍은 게 없습니다. 아, 해결됐다. 이 정도면 됐다. 라고 시원스럽게 우리가 기뻐할 만한 사건을 잘 떠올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속상하고 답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찾아가야 합니다. 그 현장에 있는 분들은 틀림없이 그렇게 느낍니다. 나는 세상에 버림받았다. 나는 조국에 버림받았다. 나는 민족에 버림받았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조국에, 이웃에게, 사회에 버림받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에게도 버림받았다 라는 생각을 하지 않도록 우리는 찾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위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야기해줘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버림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비천함을 돌아보셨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노래를 부른 마리아나 엘리사벳이 평탄한 삶을 살았습니까? 자식 덕 보고 호강이나 하며 살았습니까?
그러나 정의의 역사는 그들이 승리자요 의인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비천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째로 우리는 51절에서 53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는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으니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시고 비천한 사람들을 높이셨습니다. 주린 사람들을 좋은 곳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하나님 나라를 사자성어로 요즘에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요, 천지개벽입니다. 천지개벽. 천지개벽이라는 것은 하늘 땅이 새롭게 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 역전입니다. 앞서가던 사람이 제일 꼬레비로 가게 되고 제일 뒤처져 있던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제일 앞으로 가는 세상이 열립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러한 천지개벽과 인생 대역전을 생생하게 증언하는 현장입니다. 여러분들이 방금 읽었던 마리아의 찬가에서 하나님은 비천한 자를 돌아보셨습니다. 그러나 권력자들, 이 땅에서 권세를 휘두르면서 세상에서 자기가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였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날이 오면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실에서 큰소리치고 온갖 위세와 안락함을 누리지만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지엄하신 심판의 자리를 피하지 못합니다. 그런 면에서 사실 압제자나 세상 권력자 아무 생각 없이 자기가 자기의 그 안락함에 머물려고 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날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의 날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해방의 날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에게는 같은 날이 심판의 날입니다. 우리가 8월 15일 해방이 되었을 때 독립을 부르짖으면서 숨죽여 있던 사람들은 가슴속에 숨겨두고 있던 태극기를 들고 나와서 만세를 불렀지만 일제에 추종하면서 아부하였던 사람은 뒷방에 숨게 되는 수치를 당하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은 압제하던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고 숨어있고 눈물 흘린 자들에게는 해방의 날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어떤 사람을 저주하고 싶은 마음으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진심으로 돌이키고 함께 공의와 사랑의 길로 나가자는 권고입니다. 특히 이명박 대통령과 재벌들이 명심해서 들어야 할 말입니다.
순서상으로는 사실 앞서지만 뒤에 살펴보게 되는 엘리사벳의 찬양을 조금만 살펴보고 하나만 살펴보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45절입니다. 45절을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는 여자는 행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만나자마자 찬양했습니다. 마리아의 그 잉태된 아기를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아이를 잉태한 어머니인 모태인 마리아를 또한 찬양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말씀이 자기에게 이루어지기를 믿은 그 여자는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 아무리 말을 많이 한다고 할지라도 믿고 받아들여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복된 겁니다. 마리아가 복된 것은 자기의 생각이나 개념이나 상황으로는 이해가 잘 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 뜻이 자기에게 이루어지기를 고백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약속을 단순히 문학적 서술이라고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불행하지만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추상적 신론이 아니라 신뢰할 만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믿습니다. 진짜 하나님과 그 나라의 공의, 정의와 사랑을 믿어야 우리는 좋은 세상을 볼 것입니다. 믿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열심으로 백방으로 뛰어다녀야 하지만 인간적 위로의 한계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위로가 자칫 빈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해야 합니다. 비록 4대강 사업과 강정 해군기지, 한미 FTA를 막지 못하고 이 땅의 이웃들이 정든 터전을 또 쫓겨날지라도 결국 바뀔 것입니다. 시시비비는 반드시 가려지고야 말 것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절망하지 않습니다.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현장 기도 모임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실 것입니다. 잘했다. 지금까지 수고했으니 앞으로 더 수고하여라. 우리가 그 믿음과 신뢰의 힘으로 또다시 우리 이웃들의 눈물을 닦아줍시다.